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참 선지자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희들에게는 절대적으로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의 형상이었고 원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원래 저희들의 그 본향이 하나님 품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사단으로 인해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돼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에도 이 성경을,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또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게 하려 하며 또 그 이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생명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자녀가 회복되어집니다. 오늘은 그 왕에 대한 말씀을 지난 주간들을 통해서 들었고 또 제사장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선지자에 대한 말씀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저희들에게 원래 하나님의 형상이었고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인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잠시 지난 주간 들은 것을 말씀을 나누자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부르셨어요. 선지자들을 세우셨어요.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셔서 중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선지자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들에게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중보자 선지자를 아예 제도적으로 세우셨습니다. 직접 말씀하셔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웠다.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세웠다 그러십니다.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에 내가 선지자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듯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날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기도 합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 선지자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주시기도 했습니다. 또 그 음란에서 음란하듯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을 떠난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것, 회복해 주실 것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마지막 날에 또 궁극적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또 말씀하시고 그 종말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레미야 23장 5절 말씀 경우 같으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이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처음부터 하나님과 관계된 자로 자녀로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으로 인해서 죄를 지어서 우리 인간의 대표 아담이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모든 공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공급이 다 끊어지게 되고 다 잃어버리게 됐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선지자를 세우셨지만 그 인간도 그 인간 선지자가 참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나누기로 한 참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오늘 본문 말씀인데 이사야 7장 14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이사야 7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구약 성경을 보면 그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통독을 권으로 읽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말씀을 이렇게 한눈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통독을 하면 몇 독을 해도 절대 교만해질 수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 통독을 안 할 때, 그냥 드문드문 볼 때, 이렇게 지속적으로 안 할 때는 성경을 그래도 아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통독하다 보니까 너무 모르는 거예요. 너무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그 뜻을 모르는 거예요. 물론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아니면 신학교에서 아니면 여러 가지를 통해서 성경을 이렇게 알고 성경의 구조를 알고 그랬지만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가슴, 이거를 너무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 통독을 하면 할수록 부끄럽고 하면 할수록 제가 몇 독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성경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는 것이 발견되니까 그렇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 하나님의 그 깊으신 그 사랑을 임마누엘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바로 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리고 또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의 삶 속에서 들어오셔서 초월적인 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알기 전에는 많이 응답에 치우쳤습니다. 많이 문제 해결에 치우쳤습니다. 또 많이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 조금 더 열심히 낼 수 없을까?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좀 바르게 살 수 없을까? 이런 것에 많은 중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또 이 복음이, 성경의 복음이 이렇게 점점 더 풍성해지면 풍성해질수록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점점 더 깊게 또 가슴 아프게 또 부끄럽게 또 감사하게 점점 더 이렇게 깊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아갈 수도 없는 그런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으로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는 모세가 예언한, 미리 하나님께서 구약을 통해서 선지자를 보내실 것을 미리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냥 체험의 관계가 아니라 약속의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나한테 큰 것 같고, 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고 문제 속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멀리 떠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의해서 약속을 따라서 언약을 따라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신명기 18장 15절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선지자를 내가 일으키리라. 또 사도행전 3장 22절 보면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선지자가 참 선지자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역사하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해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물론 우리에게 체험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시작은 체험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에 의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게 하십니다. 그 약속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십니다. 예수님이 피를 흘리심으로 그 몸을 찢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왜 담대하냐면 저희가 담대하게 못 나가잖아요. 우리의 상황을 보면 날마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유리병 같고 또 현재 부서져 있고 또 현재 당하고 있고 우리의 사건 모든 상황 속에서. 그래서 우리를 보면, 우리 자신을 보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에 의해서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새롭고 살 길입니다. 그 휘장을 찢으시고 그 육체를 찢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구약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따라서 모세 오경을 통해서는 제사장이 너에게 너무나 필요하다. 내가 제사장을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열왕기 상하 그 역사서를 통해서는 너희들에게 왕이 필요하다. 인간 왕이 아닌 하나님이 왕으로 역사하시는 그 왕이 필요하다. 그 인간 왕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나 아니면은 역대기를 보면 왕 중심으로 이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왕이 어리든지 연약하든지 그 어떻든 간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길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를 인도하시는 것을 봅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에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7장 40절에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구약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선지자, 아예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 선지자도 사람이라 인간이란 말이죠. 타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인간 선지자를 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참 선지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로 약속을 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7장 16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저와 여러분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세우셨습니다. 약속으로 세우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 우리의 그 형편이 어떻든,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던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의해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선지자를 세웠다 하시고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선지자 일을 지금도 하십니다. 뭐를 통해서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실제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일을 해주시고 예수님은 실제로 선지자의 일을 해주십니다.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에베소서 1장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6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6절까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의 현재 모습, 저와 여러분의 현재 모습, 저와 여러분의 그 겉모습, 저와 여러분의 이렇게 펼쳐진 사건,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이 말씀하고 많이 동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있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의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 역사를 무시하고 하나님이 다른 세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그 역사, 그 역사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은 제사장을 보내주시고 선지자를 세우시고 왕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또 지금 있는 현실 속에서, 지금 있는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지금 있는 질그릇 같은 이 모습 속에서 나도 실망하고 다른 사람도 실망할 만한 그런 질그릇 같은 그 자타가 공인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 있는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있는 그 여러 가지 사건, 여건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아시잖아요. 그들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거부하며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며 얼마나 음란하듯 하나님을 외면하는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도 있고 진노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그 언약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그 언약 때문에 내가 너희를 결코 멸망시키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다시 찾으십니다. 돌아오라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로는 제사장을 원망하고 배격하고 이럴지라도, 왕을 떠나고 이럴지라도 왕을 세우시고 제사장을 세우시고 선지자를 세우셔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 에베소 1장 4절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어제도 말씀 들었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신앙이 있는가. 그렇다면 신앙생활이 따릅니다. 그런데 그 신앙생활은 그 율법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주인으로 계셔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역사하셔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한없이 떠나고 한없이 하나님 앞에서 원수짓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돌아오라 하십니다. 그리고 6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 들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하는 삶을 살지만 이들을 다른 세계로 끌어올려서 찬송이 되게 하고 그러실 것 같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그러는 속에서 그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속에서 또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참 선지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실 것이라. 그래서 12절 보면 12절 에베소 1장 12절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을 부르게도 하시지만 저희들 참 부끄럽고 참 면목이 없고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그런 질그릇인 우리들에게 주님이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신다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서 지금 있는 형편 그대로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지금 있는 여건 그대로 삶 속에서 내가 선지자의 일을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약속의 사랑입니다. 언약적 사랑입니다. 그냥 이처럼이 아니라 언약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언약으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그 언약으로 부활하셔서 언약으로 우리 안에 주인으로 계십니다. 말씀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왜 우리가 여전히 질그릇으로밖에 살 수 없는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12절부터 보면 계속 말씀하십니다. 아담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담 안에서 있을 때는 어땠는지 아냐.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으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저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선지자가 필요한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 들어왔다. 14절에도 보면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다. 저희가 아담이 지은 죄 안 지었잖아요. 그런데 그들까지도, 그런 우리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했다 그랬습니다. 15절에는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아담 한 사람의 범죄에서 우리도 죽었습니다.
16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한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오고 정죄가 왔습니다. 17절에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와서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했다 그랬습니다. 18절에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범죄로, 아담의 한 범죄로 그 정죄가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19절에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까지도 아담의 지은 죄를 짓지 아니한 우리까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21절 보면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그리스도가 너무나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내가 너의 그 상황, 그 처한 속에서 그리스도 일을 해주겠다. 선지자 일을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체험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먼저입니다. 오늘도 내가 선지자 일을 해주겠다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지자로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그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고 또 듣기를 원합니다.